제가 예상을 한번 해볼까요? 십 년 후에 대학교 다 경매 나옵니다. 그 정도로 심각해요, 우리나라 인구가 지금.
이게 좀 복잡하더라고요. 이게 지금 두 개의 토지에 걸쳐 있는 원룸입니다.
이렇게 있는데, 이렇게 걸려 있는데 요것과 요것은 같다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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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거는 위에 토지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더 디스카운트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지료를 많이 청구할 수 있잖아요. 만약 이 건물을 법정 지상권이 성립한데, 제가 알기로는 지료는 그 토지 사용에 대한 지료를 받는 거지 건물에 대해 건물까지 포함해서 지료를 받는 거지, 그게 또 궁금하고, 네. 또 하나는 과연 얼마의 입찰가를 쓰는 게 맞는지.
세 분은 이 땅이 좋다고 생각하시죠? 그래서 오신 거죠?
예,
네. 빈 땅이면은 한 이백오십까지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예, 예,
그러면은 뭐 이억, 이억 정도 되나? 이억이 넘네요, 약간.
예, 좀 더.
예. 근데 일억이니까, 약 일억이니까 입찰하시면 됩니다.
예,
입찰하시면 돼요.
예,
그런데 저는 더 써라 이렇게 말하고 싶진 않아요. 제가 보기에는 정확한 시세 이억 오천이다.
예,
예를 들어서 시세가, 그럼 거기에 딱 반을 쓰십시오.
예.
그 법정 지상권이라 지료 금액에 상관없이요.
예, 이제부터 그 말씀을 드릴게요.
이 정도. 예,
딱 반을 쓰세요.
예.
이거 건물 철거하기는 힘듭니다. 법정지상권도 성립할 것 같고요.
예,
성립이 설령 안 되더라도 이거 이제 반을 철거해야 되는데요. 그리고 철거한다는 생각에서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어요. 어차피 내가 땅을 사면 거기에 밭농사 지셔야 됩니다. 그죠? 구-, 수익을 내려면.
그쵸.
근데 마침 건물이 올라가 있어서 우리는 월세 받으면 됩니다. 됐죠?
예,
월세는 감정평가 금액의 최소 삼 퍼센트에서 최대 육 퍼센트 정도의 최근 판례가 나오고 있습니다.
감정가액.
네, 감정가액에. 이 감정 아닙니다. 따로 또 감정합니다. 또 감정했을 때, 그래서 제가 시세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예. 예.
그래서 딱 반을 쓰면 삼 퍼센트가 나오면 우리한테는 육 퍼센트가 나오는 거고요.
예.
그쵸?
예. 예.
육 퍼센트가 나오면 우리한테는 십이 퍼센트가 나오는 겁니다. 두 배가 나오는 거니까 반을 쓰면, 그러면 빈 땅 갖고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을 거예요.
예, 예, 예,
뭐 건물의 임대료 이런 건 생각할 필요가 없고 건물이 올라가 있는 내 땅의 임대료니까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. 그런 와중에 건물 주인이 아, 나 월세 내기 싫다, 그냥 네 땅을 팔아라, 그러면 그냥 시세껏 부르시면 되고요. 월세 내고 잘 쓸게 그러면은 난 땅 사서 상가 산 것처럼 월세 받으시면 됩니다.
근데 이제 저희가 월세를 계산을 해보니까 감정평가액에 삼에서 육 퍼센트 사 퍼센트라고 쳤을 때 이게 이억 오천 시세라고 치면 한 달에 팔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
평균적으로 팔에서 뭐 백만 원 사이 이제 그 평균적으로.
한, 한 백십 정도 되겠더라고요.
네. 네.
그러면 일억을 투자했을 때 그걸 이제 어 이자 수 이자를 내야 되잖아요. 그걸 가감하면 큰 그 수익은 안 되는 거죠.
큰 수익이죠. 일억 넣어놓고 백만 원 받는데 지나가는 사람 열 명, 백 명한테 물어보십시오. 그런 상가 바-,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. 일억 넣어놓고 백만 원 받는 거고요. 일단 기본이 내가 일억 현찰 박아서 백만 원 받는 거잖아요. 없습니다. 그런 거. 멀쩡히 올라간 상가도 그런 거 없어요. 아셨어요? 근데 이거는 그냥 땅인데 백만 원이 나온다. 그럼 thank you죠. 그거보다 더 높은 걸 원하시면 조금 더 공부하셔야 돼요. 안 되는 건 아닌데. 백만 원이 적으세요? 그것도 짚고 넘어가야 돼요. 얼마를 원하세요? 일억 넣으면. 일억에 지금 십만 원 나오거든요. 은행은.
은행에서는
예.
은행이 이제 세 배가 나오면 두 배 반이 나오면 여기 상가는 팔려요. 이 동네는. 이 점 오 퍼센트는 팔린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우리는 십 퍼센트, 십 퍼센트가 좀 넘죠?
그러니까 뭐 사 퍼센트 정도 그 지금 받으면 그게 그러면 그 이렇게 법원에다 이렇게 뭐 지록 청구 소송을 해야 되나요?
시세를 주는. 음.
자, 나한테 월세 백만 원을 주세요. 그러면 상대가 네! 그러면 끝나는 거죠.
네.
싫어요. 그러면 당연히 법원에 가셔야겠죠.
그러면은 그 감정을 따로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건 저희가 해야 되는 건가요?
아니죠. 법원에서 하기 되게 어려워요.
야, 법원에서 하는데 비용을 우리가 내겠죠.
아, 아, 그래요?
음.
어.
좋은 얘기 말고 안 좋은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 대학교가 유명한 대학교입니까?
아니요.
아니, 그렇진 않습니다.
없어질 가능성은 없어요?
없습니다.
그거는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세종시에 대학교가 세 개가 있는데 고려대학교, 홍익대학교 분교가 있고 한국영상대학교라고 있어요. 그게 공주시에 있던 게 세종시.
음, 뭔지 알아요.
세우세우님에서 말씀.
예.
그래서 저희가 가보니까 그 산골에, 산골 골짜기에 있는 학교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기숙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학생 수가 한 삼천오백 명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
맞네요.
네.
예, 많은데 기숙사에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한 천 명? 천 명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인근의 길을 따라서 원룸이 계속 생기고 있고 그 원룸의 수요는 계속 있는 것 같아요.
이 땅은 학교랑 굉장히 가까워요.
예, 그
가까워요.
계속 생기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.
근데 이제 그 토지가 그 토지가 건물 있는 토지가 제한적이더라고요.
아,
왜냐하면 산 쪽에 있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.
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도 적은데 계속 수요가 있으니까 짓는 건데 그 별로 좋은 거 아니에요?
계속 수요가 있다고 누가 그럽니까? 대학교 지금 다 망합니다. 앞으로 조심하셔야 돼요.
지금 여기도 이렇거나 이렇거나 하지 않을 거예요.
예.
인, 그 대학교 인원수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앞으로 훨씬 많이 줄 겁니다.
그, 그렇죠. 예, 예. 예, 예.
전국적으로.
그렇습니다.
그럴 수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. 지금 초등학교가요 삼십 명에서 열 명으로 줄었어요.
음,
아주 유명해갖고 사람들이 막 가고 싶은 대학이 아니면 무조건 없어져요. 그러니까 제가 예상을 한번 해볼까요? 십 년 후에 대학교 다 경매 나옵니다.
음,
그 정도로 심각해요, 우리나라 인구가 지금. 그냥 백만 원이 싸다. 대학교가 있든 없든. 이 정도로 생각하고 그냥 그 얘기는 크게 안 드린 건데, 난 저 대학교만 바라보고 이걸 사업해야 된다 그러면 요즘에 전 다 말리는 추세입니다.
네.
근데 여기는 평당 백만 원이 좀 넘네 이런 생각이 드니까, 아, 그러면은 대학교가 있든 없든 이 정도는 괜찮다. 왜? 세종시는 앞으로 커질 도시니까. 이렇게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지, 대학교만 바라보고 이게 아니더라도 혹시 대학교만 바라보고 한다라고 하면 대학교는 좀 심각합니다.
네. 심각하다.